여기에 문을 만들기. 헐, 대박. 뒤에는 시래기가 있네요. 일단 플런지쏘 레일을 잘려나갈 판넬 안쪽에 나사를 박고 첫 번째 선수 판넬알을 장착한 스킬. 과연 뒤쪽까지 자를 수 있을까요? 스킬 뒤쪽까지 자르기 실패. 원래 얘 판넬 자르는데 실패하다니. 스킬은 원래 한쪽 면을 부드럽고 안전하게 자르는 도구. 뒤집고 뒤쪽 면 자르기. 깔끔하죠. 안전함과 정교함의 끝판왕 플런지쏘 등장. 벽으로 미는 힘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뒤에서 밀어줘야 됨. 끝부분 그라인더로 날리기. Wow, 플런지쏘 끝내주네요. 그라인더로 자른 데는 다 타버렸는데. 단점이라면 비싼 것 외엔 단점이 없는 플런지쏘. 협소한 장소 문 만들기 성공. 역시 장비빨.
Creative Architect 홈즈와이.
목공용 플런지쏘, 목공은 기본이겠죠. 정교함의 끝판왕 flexing 작업 어떨까요? 절곡해온 칼라 강판 두 장을 동시에 커팅 품질 끝내주네요.
홈즈와이.